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제가 약 12월부터 지금 1월 중순 때까지 일을 쉬면서 그동안 못했던 저의 건강을 돌보는 일을 하면서 치료받을 거 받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좀 쉬었어요. 이 기간 동안 제가 꾸준히 써왔던 기초들이 있는데 근 1년 동안 피부가 제일 좀 편안하고 컨디션이 좋아서 요즘 잘 쓰고 있는 기초들 딱 6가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짜잔! 엘비비 셀룰라 인텐시브 수딩 앰플입니다. 이 제품은 이전에 광고 영상으로 추천을 드리고 다른 영상들에서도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3분의 1 남은 것 같은데 이 브랜드가 top of top 연예인분들 피부를 관리해주는 피부관리실에서 만든 브랜드였나? 거기서 사용하는 제품이래요. 이 제품은 무엇에 좋냐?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도 이거를 뿌리면 피부가 바로 좋아 보여. 진짜 스파를 받고 나온 것 같아. 바르는 마스크팩 두툼이 발라주고 반신욕 하면서 옆에 차도 놓고 두둑히 마셔주면서 가습기까지 틀어놨어. 그러고 딱 나왔을 때 피부 막 촉촉하고 안에서부터 수분이 차오르는 듯한 느낌, 혹은 밤에 두둑히 영양 잘 해주고 개운하게 일어났을 때 피부 봤을 때 애기애기한 그런, 이거는 이름은 앰플인데 또 뿌리는 미스트 타입이에요. 진짜 부담스럽지 않게 첫 단계부터 보습을 이름 그대로 앰플을 바른 듯이 촉촉하게 만들어주는데 토너보다는 더 보습력이 있고 앰플이라기에는 끈적임이 없고 얇아. 뿌린 즉시 피부가 예뻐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피부를 더 건강하고 좋게 만들어주는 덕을 봐서 이 제품도 진짜 추천드려요. 두 번째 제품은 짠! 스킨푸드 블랙슈가 퍼펙트 첫세럼 더 에센셜입니다. 반가우시죠, 이 제품? 뭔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다 한 번쯤은 보고 들어봤던 제품이잖아요. 이건 어느 곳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냐면 지금 제 피부 보시면 이런 미간, 이런 결, 이런 거. 원래 코 주변이 이렇게 만져보면 미끈미끈하지 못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런 피부 매끈해 보이는 거. 이런 데 만져보면 오돌토돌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많이 본 제품이에요. 이거 쓰면서 근 한 달 반에서 두 달 동안은 얼굴 각질 제거 단 한 번도 안 했는데 전에 각질 제거를 가끔 할 때보다 피부가 훨씬 더 매끄러워졌어요. 진짜 진짜 좀 깜짝 놀랄 정도로 만족스러워서 여러분들 이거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이 제품을 가져왔는데 이게 지금 광고잖아요. 이 제품 PPL 영상인데 광고 제품 제가 골랐어요. 예전에 파우더룸 영상 보셔도 아시겠지만 진짜 직원분들이 본인이 만든 브랜드처럼 모두 엄청난 애정을 갖고 계신 게 느껴지잖아요. 제품 홍보나 제품을 만드는 그 과정에도 애정이 참 많이 담겨 있구나가 느껴져서 그거 보고 막 감동도 받고 그랬었는데 몇 달 전에 스킨푸드 담당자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저를 찾아주셔서 되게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스킨푸드를 근 몇 년 동안 써본 적이 없어요. <laughs> 예전에 스킨푸드가 이제 한창 없어진다라는 말이 나왔을 때 Goodbye adiós 스킨푸드라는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잖아요. 그 이후로 스킨푸드 제품을 사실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한번 뵈자는 연락을 주셨을 때 살짝 <laughs> 당황을 했는데, 아니 많이 당황을 했었는데, 루시님 저희 제품 써보신 거 있으세요? 하시는데 죄송해요. 없어요. 진짜 안 써본 걸 써봤다고 할 수 없잖아요. 예, 죄송하다고. <laughs> 그래서 그때 한번 뵈면서 제품을 한아름, 두 바구니 여러 제품을 챙겨주시면서 제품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천천히 시간을 오랫동안 두고 여러 제품들 한번 써봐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거 출시했을 때부터 궁금했어요. 한 번도 이렇게 얼굴에 써본 적은 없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인가? 이 제품 한창 유명했을 때 있잖아요. 그때 매장에 구경을 갔어요. 이제 직원분께서 손등에 테스트를 해주시는데 한쪽에는 그냥 앰플을 발라주시고 한쪽에는 이거를 사용하고 앰플을 발라주셨어요. 그냥 바른 쪽은 앰플이 더디게 흡수가 되는데 이 첫 세럼을 바른 쪽은 앰플이 더 빠르게 흡수가 되는 거예요. 쏙 스며드는 느낌으로. 오히려 뭘 발라져 있는 상태인데 흡수가 더 잘 돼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손으로 피부로 느껴지니까 더 확실히 와닿더라고요. 오랜만에 이거 쓰면서 제 손등에 이렇게 해봤는데 마찬가지로 잘 흡수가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장에 가셔서나 구매하셨다면 여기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신기할 거예요. 뭔가 피부 물기를 터줘서 쏙 스며드는 느낌? 마무리가 쫀쫀하게 돼서 다음에 바르는 제품을 더 쫀쫀하게 붙들어주는 역할도 해줘요. 이게 이 화장솜, 같이 나온 화장솜이랑도 궁합이 좋은데 매일 각질이나 노폐물을 싹 정리해주니까 피부가 좀 더 촘촘해진 게 느껴지고 그냥 가벼운 토너가 아니라 첫 단계부터 보습까지 챙겨줘서 사용하고 안 하고 차이가 많은 제품이라 이거는 써보셔도 후회가 없으실 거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 그냥 첫날보다는 5일에서 일주일 넘어가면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꾸준히 쓰다가 요 며칠 안 쓰고 있는데 여기가 여전히 매끄러워요.
진짜, 진짜 너무 좋아. 보통은 브랜드에서 이 제품 한번 써보시겠어요? 라고 해주시는데 스킨푸드에서는 한번 편하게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말씀해주세요 해서 제가 한 5, 6가지 마음에 들어서 이거 마음에 들더라고 하니까 이거를 광고하자고 <laughs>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뭐 다른 브랜드가 덜 믿음이 가고 그런 건 전혀 아니지만 이렇게 제안을 주시니까 뭔가 저도 이런 좋은 제품들 소개해주는 유튜버이지만 고객의 입장이기도 하잖아요. 감동을 받더라고요. 진짜 더 신뢰가 가는 믿음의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스킨푸드. 에센스는 이렇게 두 가지 쓰고 있습니다. 앞에 스킨푸드 소개해드렸으니까 요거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스킨푸드 로열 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에센스. 이 제품도 좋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유튜브보다 블로그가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찾던 그 시절 제가 즐겨보는 블로거분들께서 이 제품 너무 좋다고 추천을 많이 해주셔서 궁금했었는데 이 제품은 진짜 완전 좋아 이걸 느끼기까지는 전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잘 쓰고 있는 이유가 진짜 광속 보습, 이게 프로폴리스 성분이 다른 제품들보다 비교적 더 많이 들어갔대요. 좋은 성분들이 아낌없이 들어갔고 또 프로폴리스 앰플 몇 개 써봤는데 다 이렇게 끈적끈적한 느낌 때문에 화장 전에 바르기엔 부담스럽더라고요. 또 피부가 예민할 때는 흡수시킬 때 아프니까 부담스러운 면도 있었는데 이건 끈적한 느낌이 적고 이렇게 문지르면서 미끈미끈 수분이랑 보습력이 같이 느껴지면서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되게 건조하잖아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광속 보습, 메마른 피부에 보습을 쫙 끼얹는 듯한 느낌, 보습광까지 같이 살려주는 제품이어서 이 루틴으로도 많이 써요. 요거 쓰고 요거 쓰고 크림은 뒤에 보여드릴 요거 요렇게 하고 이거 로열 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 쿠션인데 이것도 진짜 좋더라고요. 오늘 이거 첫 세럼만 PPL이에요. 다른 제품들은 다 그냥 제가 써보고 좋아서 가져온 제품들, 찐 제품들. 아, 이것도 찐이에요. 이것도 찐이 아니란 말 아닌 거 아시죠? 요번에 스킨푸드 이제야 써보고 좋은 것들을 많이 발굴해가지고 써보고 진짜 좋아서 자발적으로 가져왔다라는 뜻입니다. 요거 쓰는 날에는 요 루틴으로 해줍니다. 진짜 촉촉한 예쁜 광, 보습광 살리고 싶은 날에는 요즘 너무 건조한데 시간이 지났을 때 메마른 피부처럼 보이고 싶지 않다 라고 했을 때는 요 루틴으로 합니다. 다음은 요 제품. 이 제품도 최근 저 메이크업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더블 레이어 리바이탈라이징 세럼. 이 제품은 뭐 해줬냐면 피부 윤광 그리고 보습광 살려주는 세럼이에요. 이것도 아까 요 엘비비 수딩 앰플과 마찬가지로 딱 바르자마자 피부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제품. 이게 제가 지금 섞어서 그런데 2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피부에서 겉돌게 만들고 부담스러운 오일 느낌을 주는 게 아니고 더 피부 속으로 잘 스며들 수 있게 보습을 더 오래 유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바르자마자 피부 윤기가 너무 예쁘고 바른 직후 예뻐 보일 뿐만이 아니라 쓰면 쓸수록 피부가 더 나아지고 있구나, 좋아지고 있구나 느낌을 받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크림 두 가지입니다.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B5예요. 이 제품도 두 번 정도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진짜 좋더라고요. 일명 약국 브랜드 있잖아요. 저는 예전부터 편견이 있었는데 다 너무 진짜 순하고 순해서 뭔가 피부에 보여지는 개선 효과는 부족할 것이다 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선크림도 너무 좋았고 그 다음으로 써본 이 크림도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수분감 너무 좋고 살짝 꾸덕한데 피부에 바르자마자 부드러운 치즈크림이 녹듯이 샥 펴발라져요. 그리고 이 자체에 수분감이 되게 많아서 얘도 바르자마자 피부가 진짜 온천에 가서 따뜻한 스팀 샥 받으면서 피부 마를 틈이 없이 계속 수분 충전해줬어. 앞에 가습기 틀어놨어. 피부가 물기를 샤라라락 머금고 있는 것처럼 예쁘게 만들어주고 이게 막 톤업 크림 기능은 없을 텐데 바르고 나면 약간 뽀얘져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사우나 엄마 따라 가서 마지막에 우유로 한번 이렇게 <laughs> 마사지 해보신 분 있으세요? 우유 샤워? 그런 것처럼 사우나 하면서 때도 시원하게 벗기고 우유로 한번 마사지 해주고 뽀얗게 깨끗해진 기분으로 나왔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걸 바르면. 다음 마지막 제품, 믹순 콩크림입니다. 이거는 오늘 보여드린 6가지 제품 중에 가장 적게 써봤어요. 믹순이 최근에 점차 알려지기 시작하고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잖아요. 제가 여기 에센스 하나 써봤는데 화이님께서 소개해주신 원래 이 에센스 용도 말고 세안 후에 약간 클렌징 오일처럼 튀어나온 느껴지는 블랙헤드 있잖아요. 그런 거 제거하는데 되게 좋다고 영상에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걸 보고 따라해봤어요. 꽤 좋더라고요. 그 에센스를 처음으로 그래서 여기서 클렌징 오일 나오면 대박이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 첫 느낌이 좋아서 다른 제품도 써보고 있는데 담당자님께서 저희 이 콩크림 너무 좋다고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다고 해주셔서 이 콩크림 얼마 전부터 써보고 있는데 보습과 탄력 느낌이 좋더라고요. 이거는 앞에 바른 기초 궁합에 따라서 화장 전에 바를 때도 있고 주로 밤에 바르고 있어요. 이것도 두둑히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건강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더 꾸준히 써보고 이런 게 이런 게 좋더라 하고 다음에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 오랜만에 영상 찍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그렇게 좋아? 한번 써보고 싶다, 궁금하셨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소개드린 6가지 제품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밍숭맹숭한 제품들이 아니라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고 좋아하게 된 제품이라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으면 해서 아래 더보기란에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6가지 중에 갖고 싶은 제품에 체크를 해주세요. 각 제품 한 개당 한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